공 줍는 개부터 문 앞에서 발 닦고 들어오는 개,
어, 발 닦는 게. 너무 신났어요.
그리고 쌈바춤을 추는 개까지.
어, 이, 이게 귀엽네요, 귀여워.
그런데 찜질하는 개가 있다? 진짜야 사실이야?
찜질하는 게 찜질방에서요?
찜질이요?
소문에 개가 있다는 인천광역시 강화군의 한 찜질방으로 달려간 신피디. 일단 매표소로 가보는데
아니, 개가 땀을 빼요?
어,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 어, 저희 생생정보통에서 왔는데요.
아, 생생정보통이다.
<laughs> 생생정보통 아세요?
어, 아유, 그럼요. 티비에서 많이 봤죠.
음, 그 혹시 여기 오면요, 그 찜질하는 강아지 있다고 해가지고요. 제가 왔는데요. 혹시 진짜 여기 있나요?
과연
찜질하는 개?
있죠. 있죠.
있어요?
지금 이거 뭐냐? 강아지 있어요. 찜질하는 강아지, 찜질하는 강아지.
일단 개가 입장이 가능해요?
찜질방에.
찜질방이 있다고요?
찜질방에 진짜 있다?
오.
진짜요?
사실 확인을 위해 일단 옷부터 갈아입은 신피디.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암튼 양머리까지 준비 완료!
아, 양머리까지.
이제 찜질하는 개를 찾아서 찜질방 앞으로 고고고! 이중 어딘가에 개가 있을 터.
자, 온도로 나눠져 있는데요.
일단 온도가 가장 낮은 저온 찜질방부터 들어가 보는데,
없어요, 없어요.
여긴 없네.
그렇다면 더 뜨거운 중온에 찜질하는 개가 있을까? 하지만 역시나 이곳에도 없다. 이제 남은 곳은 단 하나.
이 그 고온이면 개가 못 견딜 텐데 여긴 없을 것 같은데.
제일 뜨거운데?
걔네들 털도 있잖아요.
신피디도 심기일전하고 고온방으로 들어서려는 순간
어, 있어요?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어.
너무 뜨거워서.
우와! <laughs> 얼굴, 얼굴에 열기가 뭐, 어, 진짜 그래.
얼굴 빨개졌어요. <laughs>
어, 어, 진짜, 어, 어,
뜨겁다고 포기할 소냐? 이 악물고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
들어, 들어.
진짜 있을까요, 과연?
어,
확인만 하고 나오세요.
어,
뜨거운데.
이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에 있다고 정말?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봐봐.
그러세요.
오!
드디어 찜질하는 개 발견!
아니, 뭐하니, 너
얘가 귀여워. 심지어 양머리.
깜찍하게 양머리까지 하고 얌전히 찜질 중인 요 녀석.
여기서. 거리면서.
어, 느낌 있는데? 어?
안녕하세요, 숫땡이입니다.
보통 여름에 보면 개들이 되게 힘들어하잖아요.
아, 숫땡이.
찜질방 가운데서 얌전히 누워있는 숫땡이. 그 안이 얼마나 뜨거운지 사람들은 이미 땀이 뻘뻘 흐르는데
숫땡이가 진짜 제가 심지어 하나. 그래요.
근데 개는 땀을 흘릴 수가 없잖아요.
오직 숫땡이만이 평온한 모습으로 찜질을 즐긴다.
아니, 혀로, 혀로 배출하지 않나요?
얼마나 편한지 두 다리 쫙 펴고 있네요.
아니, 털이 있어서 이게.
그러니까요.
아, 시원하다. 일반 온도계로는 잴 수 없는 고온 찜질방의 온도는 무려 구십 도 뜨겁다 뜨거워.
아, 저는 못 들어갑니다.
아, 저도 못 들어가요.
웬만한 사람도 버티기 힘든 이곳에서 수땡이는 늘 가장 편안한 자세로 찜질을 즐긴단다.
어머, 자, 잠들었네요.
심지어 편하게
<laughs>
아, 신기하죠.
자네요.
이런 게 어딨어요. 찜질하는 게. <laughs> 여기, 여기 와서 처음 봤네.
전생에 쟤도 사람이 아니었을까?
아니, 어쩌다 들어갔을까요?
헤헤, 제가 한 찜질 하죠.
야, 제가 온천하는 원숭이는 봤어도 찜질하는 개는 진짜 처음이에요.
사람들의 반응이 대수롭지 않은 듯 다시 명상에 빠진 수땡이. 그렇게 찜질이 좋아?
꽤 오래 있네요.
우리 수땡이 찜질 잘하는 거 맞죠?
<laughs> 아니, 진짜 찜질을 하네요.
아유, 그럼요. 가짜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찜질 잘한답니다.
어, 그럼 이게 지금 하고 있는 자세가 찜질하고 있는 자세예요?
네, 하고 있는 가장 편안한 자세예요.
어.
오.
가끔은 코도 골고 잠도 잘 자죠.
그래요. 저렇게 더워야 하던데?
그렇게 편안한 자세로 시간이 흐르고 찜질을 한 지 오 분 경과.
미동도 없어, 미동도.
아유, 덥다. 아유, 쭈땡아 나가자. 너 개가 나보다 더 잘하네, 찜질을.
에이, 전 아직 멀었어요. 숨까지 턱턱 막히는 뜨거운 열기에 참다 못해 밖으로 나가는 사람들. 남은 자는 신피디와 수땡이뿐.
야, 누가 이기나?
하지만 잘 참나 했더니 아, 신피디도 포기!
아유, 저거 못 이겨요.
나도 못 이기겠다.
어머나.
아, 나도 못 이기겠다.
괜히 오기 부리다가 큰일 나요.
와.
카메라도 엄청 뜨거워졌겠네.
시원하구만. 왜들 나가지?
<laughs> 아, 쟤 좀 이상한 것 같다. 아, 근데 이렇게 땀이 나는데 쟤는 어떻게 저렇게 한대요? 어.
그러게 말이야. 쟤 완전 잘해. 그래서 준비했다. 과연 얼마나 버틸 것인가? 오 분이 지나고 십 분 경과. 아직까지 여유로운 수땡이 선수.
보통 사람도 십 분은 어렵죠?
십오 분이 되자 슬슬 힘들어 보이는데요.
큰일 나는데.
아, 괜찮습니까?
네, 저기 헥헥거려 해야죠.
아니, 어디 아픈 건 아닐까요?
음, 이제 나가볼까?
못 움직이는, 어, 움직이네.
어. 아, 본인이 딱 알고 나가네요.
견공계의 찜질왕으로 인정합니다.
신기하네요.
그런데 이렇게 뜨거운 온도에서 사람도 힘든 찜질을 어떻게 개가 할 수 있을까? 정말 믿을 수가 없어.
음.
믿을 수가 없네. 궁금증을 풀기 위해 수의사 선생님을 만나봤다. 선생님, 알려주세요.
그 강아지가 찜질을 한다는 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네, 개는 참 찜질하기가 상당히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아, 수땡이는 하는데요?
찜질이 불가능하다? 단 닥스훈트는 털이 짧고 다른 종의 개들에 비해 추위를 잘 타는 체질이라는데
음, 추위를 잘 타요.
닥스훈터들 종류들은 다 이렇게 찜질이 가능한 건가요?
아, 다 가능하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데 이 수땡이에 한해서는 특이한 체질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수땡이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유유히 찜질방 안으로 들어가는가 하면 찜질을 즐기기까지 한다.
어머, 찾아 들어가네요. 야, 저 배에다 수건 깔고.
아, 다시 봐도 신기하네.
네, 사장님 그러면 지금 이 수땡이는 언제부터 이렇게 지금 찜질을 하게 된 거예요?
아, 수땡이가 어, 임신을 했었어요. 새끼를 낳을 수가 없어서 병원에 갔더니 제왕절개를 하래요.
음.
제왕절개를 하고 난 다음에 어, 집에를 데려갔는데 이제 새끼들을 젖먹고 이러면서 얘가 이제 눌리니까 그 수술한 자국이 탈장이 좀 났던 거예요.
아이고.
수땡아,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수땡이.
어디 갔지?
몸이 아픈 수땡이가 혹시 어딘가에서 쓰러진 건 아닐까 온 동네를 찾아 헤매던 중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찜질방으로 들어가는 순간
어디 갔지?
여기서 지지고 있었구나, 몸을.
그 안에서 찜질하고 있는 수땡이를 발견했단다.
아이고, 몸 풀고 있네요.
물땡이 여기 있었네. 엄마가 한참 찾았잖아.
그 이후 신기하게도 건강도 되찾고 한층 밝아졌다고 하는데요.
어, 찜질로.
게다가 그날 이후 본인만의 특별한 찜질법까지 터득한 수땡이.
아유, 동네 아주머니 같아요. <laughs>
일단 처음엔 저온 찜질방에서
어, 처음에는.
처음에는
두 다리 쭉 펴고 몸부터 푼다. 그 다음엔 좀 더 뜨거운 중온 찜질방으로 고고고! 익숙한 듯 자연스러운 발걸음.
아.
어,
중온에서는 저온에서보다 좀 더 찜질을 즐기는 수땡이.
야, 정말,
음, 이렇게 탈장되고 나서 이렇게 따뜻한 게 좋아졌나 봐요.
으, 이래야 몸이 풀린다고요.
정말 즐길 줄 아네요.
중온에서 몸을 어느 정도 데운 후에는 그것도 성에 안 차는지 찜질 고수들도 힘들어하는 고온 찜질방에서 본격적으로 찜질을 한다고요.
땡이야, 땡이야. 덥지? 식혜 한 잔 줄까? 응?
그 뜨거운 데서 한 모금 마실 만도 하건만 고개를 휙 돌리는 수땡이.
먹자.
음, 이건 또 취향이 아닌가 봐요.
응? 식혜. 응? 식혜.
찜질할 땐 안 먹는다고요.
어, 땀만 확실히 빼네요.
그러더니 할 만큼 했는지 밖으로 나가는 수땡이. 폴짝 폴짝 계단을 내려오더니 너 어디 가는 거야?
와!
다리 빠지면 어떡해.
<laughs> 귀여워.
<laughs>
여태껏 보지 못했던 스피드를 자랑하며 어디론가 달려가는 수땡이.
어디 가요?
어허, 이 녀석 엄마한테 가는 거였구나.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게,
찜질하고 왔어? 아이, 식혜 좀 주세요.
어머, 쟤 식혜도 먹어요?
이렇게 찜질을 다 하고 나서야 제 집으로 돌아와 식혜를 마신다는 수땡이.
야, 찜질 중에는 안 먹네.
어휴, 너 목 많이 말랐구나.
나름 철칙도 있어요.
식혜에서 눈 한번 떼지 않고 맛있게 먹는 녀석. 이렇게 먹고 싶었는데 아깐 참은 거야?
땡이 정말 주인 잘 만났네요.
귀엽네요.
와, 다 먹었네, 다 먹었어. 이 맛에 찜질한다니까요. 숫땡이가 기다리는 또 다른 시간! 바로 숯을 빼는 날이라는데요. 숫땡이뿐만 아니라 손님들도 모두 기다리는 눈치. 이날의 묘미는 불에 등을 지고 앉아서 등찜질을 하는 것인데 어김없이 찾아오는 숫땡이. 어쭈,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녀석도 뒤로 돌아서 불을 쬐는다.
야, 사람들 하는 거 다 하네요, 진짜.
이야, 정말 특이하네요.
찜질의 고수 중에 고수 숫땡아!
야, 정말 고수네요. 꼬리 살짝 만 것 봐요, 저.
앞으로도 찜질을 즐기면서 올겨울 뜨끈하게 지내길 바래.
와, 귀여워요. 어, 신기해.
찜질하는 개가 있다! 진짜야, 사실이야, 사실 확인!